여러분 안녕하세요. 2020년 10월 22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모습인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좀 여러 가지 표현들을 사용하면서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 안에 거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함께 묵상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본문 6절에서 7절에서는 주님 안에 살아가는 삶에 대하여 예수를 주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왕으로 고백하는 것으로 시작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를 주님으로 받아들였으니 그분 안에 살아가십시오 이야기하죠. 내 삶의 모든 영역 속에서 예수가 나의 왕이심을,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관념적으로 머리로만 아니라 나의 말과 행동과 삶의 모든 것들 속에 예수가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 안에 뿌리를 박고라고 얘기합니다. 식물이 뿌리를 내려야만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그분 예수 그리스도께 뿌리를 내리며 주님과 연합하여 연결되어지기 시작할 때 우리가 생명력 있게 살아갈 수 있겠죠. 그리고 그것은 세우심을 입는 것, 건축가가 건물을 지어가는 것처럼 우리가 매일매일 주님 안에서 온전해져가고 세워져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하여서 감사한 마음이 넘치게 하라 얘기하고 있는데요. 믿음이 점점 더 강건해지고 단단해져서 우리의 삶 속에서 감사의 마음이 넘쳐나는 것, 풍성해지는 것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크게는 네 가지의 어떤 그림을 보여주는데요. 뿌리가 박히는 것, 그리고 건축물이 지어지듯 세우심을 입는 것, 그리고 믿음이 점점 더 가르침을 받은 대로 굳건하여지는 것, 그리고 감사의 마음이 더욱더 넘쳐 풍성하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그분 안에 있는 삶의 모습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8절부터 10절까지는 헛된 교훈과 가르침을 조심하라 이야기하죠. 8절에서 철학이나 헛된 속임수로 여러분을 노획물로 삼을까 조심하라 라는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 안에 들어왔던 그들의 믿음을 흔들었던 세상의 여러 가르침들, 그들의 어떠한 지식을 더 많이 얻어야 구원에 이를 수 있다는 헛된 가르침들, 속임수들로부터 조심하라. 그것들이 너희들을 삼키려고 노획물로 삼을까 조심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것은 사람들의 전통과 세상의 유치한 원리를 따르는 것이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 안에 온갖 풍성한 것이, 주님께서 우리의 몸 안에 몸을 입고 오셨던 것처럼 참으로 그분의 신성의 충만이 우리의 몸 안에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헛된 가르침이 몸을 되게 터부시하고 몸은 악한 것으로 여겼던 그런 사상과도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절에서 그분 안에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그분이 우리의 머리가 되시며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 되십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11절에서는 이제 할례와 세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할례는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이 율법을 준수하는 그것으로 구원을 얻는 것처럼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는 손으로 행한 할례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았습니다. 라는 거죠. 우리의 육체의 더러운 것들을 내어버리고 그리스도로 옷 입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세례에 대해서 얘기하는데요. 세례라는 것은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죽고 주와 함께 다시 살아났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음으로 그분과 온전히 연합하여 그분의 능력이 우리 안에 죄악된 우리의 죄된 모습들은 주와 함께 주께서 십자가에 달린 것처럼 죽고 그와 함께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 안에 새로운 생명으로 우리가 살아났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이 세례의 모습을 통하여 주님과 연합함을 통하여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죄에 대하여 죽고 그분과 함께 살아남으로 우리가 생명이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13절부터 15절까지는 우리 안에 있는 이 죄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어떤 그 연합함을 통해서 죄의 용서를 받았다. 주와 함께 살리심을 얻었다. 그리고 14절, 15절에서는 그 여러 가지 율법에 우리를 정죄하는 그 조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렸고 제하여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모든 죄에 대한 정죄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향하여 더 이상 그 효력이 없다라는 것을 얘기하죠. 그리고 15절에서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면 악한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의 권세들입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무장해제시켜버렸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보면 그 악한 권세자들의 그들이 더 이상 우리 안에 영향력이 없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그들이 어떻게 되었다는 겁니까? 그리스도의 개선 행진에 포로로 내세우셔 뭇사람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다라는 것은 그들이 악한 영과 그 권세자들이 어떻게 되었다는 것입니까? 포로가 되었고 그들이 더 이상 아무런 힘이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지금도 여전히 악한 권세자, 악한 영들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그들이 어떻게 되었다는 것입니까? 포로 가운데 놓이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 안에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이처럼 내 삶에 예수가 주인 되시며 모든 것의 주인 되시기 때문에 그분께서 행하신 일들이 내 안에 이루어졌다라는 것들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가 나의 삶의 주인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의 모든 영역 속에 우리가 그분을 인정하며 주인으로 고백하며 살아감으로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함께 말씀을 들으며 좀 더 깊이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15절 말씀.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으로 받아들였으니 그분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은 그분 안에 뿌리를 박고 세우심을 입어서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을 굳게 하여 감사의 마음이 넘치게 하십시오. 누가 철학이나 헛된 속임수로 여러분을 노획물로 삼을까 조심하십시오. 그런 것은 사람들의 전통과 세상의 유치한 원리를 따라하는 것이요, 그리스도를 따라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 온갖 충만한 신성이 몸이 되어 머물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그분 안에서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통치와 권세의 머리이십니다. 그분 안에서 여러분도 손으로 행하지 않는 할례, 곧 육신의 몸을 벗어버리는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묻혔고 또한 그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습니다. 또 여러분은 죄를 지은 것과 육신이 할례를 받지 않은 것 때문에 죽었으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불리한 조문들이 들어있는 빚문서를 지워버리시고 그것을 십자가에 못 박으셔서 우리 가운데서 제거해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통치자들과 권력자들의 무장을 해제시키시고 그들을 그리스도의 개선 행진의 포로로 내세우셔서 뭇 사람의 구경거리로 삼으셨습니다.
말씀 잘 들으셨나요? 오늘 좀 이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주님 안에 사는 것이 무엇입니까? 참 내 삶의 말과 행동과 삶의 모든 것 속에 예수가 나의 주인 되시며 나의 왕 되시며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과 더 깊이 연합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헛된 가르침과 속임수에 하나님, 참 우리가 거기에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복음의 진리에 굳건히 서게 하시고 진리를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사단의 그 참소와 정죄로부터 우리가 자유하게 되었음을 기억하며 주님의 다스림을 따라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